안녕하세요, 러브킨입니다. 제가 전에 이거 러브킨 새로 이제 다시 시작한 러브킨 유튜브 그거 광고 보셨나요? 데스왕구님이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 못 찍게 됐네요. 제가 못 찍을 수도 있다 했죠? 자, 오늘, 오늘의 발표할 것은 두구두구두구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많이 기, 귀여워해 주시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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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데타마 뎁슈. 아, 네, 구데타마씨. 맛있겠다. 나 먹지마! 너무 심했나요? 자, 자, 구데타마입니다. 제가 구데타마를 어, 유튜브에서 보긴 하는데 꼭티비님 아신가요? 꼭티비님에서 이거 보긴 하는데 별로 안 봤어요. 구데타마 귀엽네요. 다음, 호이! 아니다. 여러분, 맛있는 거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시원해. 너희, 너희들도 여기로 들어왔지만, 남자 몸을 보지 말고 여자는 여탕으로 가지만. 네, 여탕으로 갈게요. 귀여운 구데타마. 원래는 이거 계란 속 안에 들어있었는데 그걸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효! 다음 요리, 두구두구두구, 기다리시라. 음? 어, 이거는 제가 문구점에서 오백 원인가? 천 원으로 구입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엉덩이. 여기는 구대식당. 손님은 오시라 구시라. 냐냐냐. 응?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구데타마를 좋아하는 구대씨입니다. 또 있을 테니까 구대 요리 주세요. 준비 중. 저기요, 손님 다 했어요. 어, 음식은 저기 치워놓고. 보여줘! 응? 손님. 또 있으세요? 두구두구 공개하시라. 뽀잉! 구대탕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당신을 먹으러 갑니다. 어, 어. 어, 응가 맞았다. 응가! 에이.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부리. 응? <laughs> 지금 이렇게 귀여운 구데타마 손님이. 근데 이거 구데타마 티비였나요? 러브킹 티비로 알고 있는데. 안되겠다. 여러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어... 저기 보이는 이거, 이거는, 이거는 제가 새로 만, 만들 아이엠스타 뽑기 기계입니다. 이번 기계에 합니다. 갤럭시 아이엠스타 시작합니다. 어, 이 건뻥이고요. 그냥 이거 만드는 거 소개할게요. 밑에 카드 이렇게. 그 카드는 이걸로 넣을 겁니다. 호이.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그냥 안녕. 뚜뚜뚜뚜뚜뚜뚜. <laughs> 마칠게요. 쭝.